제가 이곳 미담교회에 온 지 이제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제가 전주 와서 느낀 게 음식이 그렇게 맛있다라는 것입니다. 전주에 오기 전에는 제가 여수에 있으면서 여수의 음식이 제일 맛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전주는 정말 아무 곳에 나가도 다 맛있는 것 같았어요. 목사님께서 지난 설교 때 만석군이란 식당에 가서 얘기한 얘기를 하셨잖아요. 저는 이제 주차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목사님 옆에 비어있는 자리에 자연스럽게 앉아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죄송하게도 자리에 앉은 때부터 밥을 먹고 돌아온 후 어느 순간에도 목사님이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셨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꿈에도 사실 몰랐어요. 목사님이 거기 앉으셨을 거라고는. 그저 제 단순한 생각에는 와, 장로님 덕에 오늘 또 맛집을 한 군데 알았구나, 이 정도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었어요. 역시 전주는 밥이 맛있어. 근데 목사님께서 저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나를 이렇게 정말 세밀하게 챙겨주시는구나, 생각해 주시는구나 라고 감사하기도 했고요. 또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교회에서 이 사역자에 대한 기대가 있을 텐데 그 기대에 나도 부응하면서 사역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이 목사님 그 설교 예화를 통해서 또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요, 누구나 자신과 관계된 사람들에게 기대라는 것을 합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아, 이 사람이 나만 좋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을 가진 부모들은요, 자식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사람들로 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요, 이 제자들이 자신의 가르침대로 번듯하게 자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연인, 신랑이자 부모이시고 선생님이신 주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누가복음의 구성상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처음 행하신 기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치유 본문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셨던 이 치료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단순한 어떤 병에 대한 치료뿐만 아니라 악한 영 때문에 생긴 질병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읽다 보면은요, 조금 의아한 부분이 발견됩니다. 그것은 어떤 부분이냐면 사람을 장악하고 있는 귀신들의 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단순히 기적을 일으키거나 치료하는 의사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선지자 수준의 어떤 그런 그 정도 수준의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 메시아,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 귀신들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이상한 것은 왜 예수님은 그런 귀신들의 말을 꾸짖으면서 가로막으셨냐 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아직 주님의 때가 되지 않아서, 그리스도임을 나타낼 때가 되지 않아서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조금 생각을 바꿔서 다른 부분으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안식일을 맞아서 회당에 가십니다. 예배를 드리러 가시는 거죠. 그곳에서 회당에서, 지금으로 치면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33절입니다. 더러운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귀신이 예수님을 보더니 다짜고짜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도록 고래고래 소리치는 거예요. 34절입니다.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굉장히 대단히 귀신이 옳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부분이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귀신은 거짓의 아비인 이 사탄의 추종자들로서 바른 말을 하지 않는 사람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더니 대단히 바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귀신이 귀신같이 안다고 하죠. 맞아요. 주님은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룩하신 분이세요. 웬일로 이 귀신들이 구구절절 옳은 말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귀신의 말에 어떻게 반응하시는지가 오늘 말씀의 주요한 포인트입니다. 35절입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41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 사람에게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추종 세력들이 예수님 앞에서 굉장히 진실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들은 왜 이러는 것이며 예수님께서는 왜 그들이 말하는 것을 금하셨을까요? 41절에는 그 이유를 어렴풋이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말미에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성경 본문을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잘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을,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을 듣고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도 압니다. 주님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주님이 묻잖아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냐고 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뭐 별의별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때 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자 주님이 너무 기뻐서 우와 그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하시죠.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다, 아버지시라고 하면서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행복해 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똑같은 고백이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똑같은 고백을 귀신들이 했을 때는 그만해, 잠잠하고 나가 라고 얘기하고요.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인 베드로가 얘기했을 때는 그래 네가 복이 있다 라고 하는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똑같은 고백에도 다른 반응을 보이셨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귀신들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제자들을 통해서 듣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이 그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선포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기대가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40절을 보면은요, 온 우주를 말씀으로 만드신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만 하셔도 나을 텐데, 주님 말씀만 하셔도 병자들이 낫잖아요. 그래서 백부장이 자신의 아픈 딸을 놓고 주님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주님 말씀만 하셔도 낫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것처럼 주님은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질병 정도, 귀신을 쫓아내는 정도는 한마디 말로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40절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죠. 병자들에게 일일이 손을 얹어서 치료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지나치면 별거 아닌 부분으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약의 율법과 규례를 보면 병자들, 특별히 피부병이나 어떤 귀신 들린 병, 부정한 병을 걸린, 부정함에 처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만지기만 해도 그 더러움이 전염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말씀을 아시는 예수님이 그것을 모르셨을까요? 주님 굉장히 잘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병자들을 일일이 손을 대서 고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오해를 받았을 수도 있고 지금 자신을 넘어지게 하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서 일일이 치료하셨다는 것은 오늘 따뜻한 손길이 그리운 사람들에게 일부러 찾아가서 손을 얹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요, 여러모로 주님께 있어서 별로 이득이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즉 당신이 오셨음을, 당신이 오심으로 약한 사람들이 치유받고 천국이 전파되고 새 시대가 열렸다는 이 복음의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주님은 일일이 일부러 약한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손을 얹으셨습니다. 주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말씀을 전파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부러 일일이 손을 얹어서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개인을 치료하는 것입니까? 귀신을 쫓기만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가 누구이고 왜 이 땅에 오셨으며 왜 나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약한 사람을 찾아오셔서 따뜻한 손길로 만지셨는지에 대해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전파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치료받은 사람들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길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일일이 치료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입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전파되었다는 부분이 나와서 애석하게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귀신의 입을 통해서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미담교회 성도님들 어떠하십니까? 이 시간 새벽을 깨워서 예배하는 성도님들이라면 아마 주님의 은혜를 한 번쯤은, 아니 자주 맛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혹 언제인지 기억나시지 않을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위해 하셨던 일들, 내 삶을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셨던 일들, 그 간증거리들이 하나씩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죄악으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 구원하심 그 이상의 것이 필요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감사가 넘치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성령께서 우리의 어떤 영혼과 삶을 붙드시고 우리의 환경들을 주장하셨던 경험들이 한 번쯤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경험들, 천국에 대한 복음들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입술이 아니라, 다른 존재들의 어떤 선포가 아니라 이 시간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주님이 듣고 싶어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남들이 만난 예수 말고 내가 만난 예수, 그 이야기, 천국 복음이 나와 내 주변에 또 이 세상에 그 경험한 나를 통해서 전파되기를 원하시지 않으실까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기대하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그런 고백들이 우리 삶 가운데 흘러 넘치도록 기대하고 계시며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꼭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일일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 손을 얹어가며 따뜻한 손길로 우리를 치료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또한 우리의 영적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천국의 복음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